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11월 14일 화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욥기 10장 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지으신 것을 학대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욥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질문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고 있습니다. 간구하며 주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지으신 사람에게 그렇게 행하십니까? 주님, 나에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며 주께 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욥기 10장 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쭉 보면 하나님 어찌하여 나에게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왜 나를 그렇게 대하십니까? 나에게 어떻게 이렇게 행하시는 것이 옳으십니까? 여러 가지 질문과 간구와 기도와 여러 가지 푸념들을 하나님께 늘어놓고 있습니다. 나를 지켜주소서, 보호해 주소서, 응답하여 주소서 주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께 간구하며 구하는 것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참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마다 도움이 필요하고 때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깨닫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우리가 일을 해 나갈 때마다, 관계를 해 나갈 때마다, 어떠한 일들을 진행할 때마다 여러 가지 삶의 순간순간 안에서 내 뜻과 내 지혜로 되지 않는 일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때로는 네이버 지식인이나 여러 가지 인터넷에 도움을 구하며 많은 사람들의 경험을 구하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엎드려 그분의 은혜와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 입장에서 보자면 욥은 오늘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구하며 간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그 고통과 자신의 그 아픔의 환난에 대해서 왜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행하시는지 주께 듣기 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욥에게 응답하신다는 것을 욥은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욥에게 지금 당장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상황들을 보면서 과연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러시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시고 말씀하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 가운데 욥이 이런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면서 주께 간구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고 하지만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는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기도하지 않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지혜로 풀어가려고 하는 인생들의 그 많은 일들을 바라보면 우리가 참 어리석은 인생을 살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주 앞에 간구하며 기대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나의 지혜와 나의 생각과 나의 어떠한 마음과 나의 느낌과 나의 어떠한 끌려가는 것으로 내가 이 일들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음성을 들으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시간이, 새벽의 시간이 참 좋은 스타트의 시간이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께 내 삶을 드립니다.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의 길을 보여주시고 주의 도를 알려주시고 주의 뜻을 따라 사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새벽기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기도하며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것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기도하며 간구하며 하나님을 찾으며 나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 응답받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기도 마무리했고요. 계속해서 이 말씀 매일 성경 보시면 이 하반부에 우리가 읽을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24장 26장 말씀 쭉 읽어가 주시고 계속해서 일독 통독하시는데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11월 달, 12월 달 두 달밖에 남지 않았지만 신약 한번 읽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함께 해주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